예, 요 새벽 역전시장입니다. 예. 와, 아침부터 뭐 신부는 뭐, 뭐 좀 사러 왔는데 사람들 없네요. 와, 제가 오늘은 역전시장 한번 찍으려고 합니다. 한번 찍어볼게요. 이모 안녕하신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모 요즘 사장, 장사 안 되죠?
돈 많이 벌고 술 조금만 먹자.
예, 그래, 그래. 예, 이모 나도 술 좀, 좀 적게 먹지, 뭐. 항상 술을 많이 먹거나 좀 술 좀 적게 해야지. 여보 나도 병원에 입원해갖고 나도 죽다 살다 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모는 근데 술 따면 맞죠? 예, 술을 나도 많이 안 마시는데. 요 가일비치 이모는 아니신겨?
아, 오랜만이네.
잘 파고 있는겨?
오랜만이네.
내가 그때 개업신다 그래도 귤 몇 박스, 다섯 박스 써요지?
그래.
예, 싸그십니다. 요즘도 어때요?
그냥 그냥 그래.
예, 예, 이, 요 역전시장 오면 예, 청해 과일 오면 됩니다. 예. 요 내 개업신 날에 이, 이빙수 때 솔직히 밀감을 다섯 박스 사십니다. 다섯 박스 사고 깔끔하게 요 다섯 군데 다 돌리십니다.
그래, 맞아.
이거 맞지? 네. 근데 집에 그 수건은 없더라. 수건은 안 갔더라. 수건은 없더라.
술안 맞아.
개업지 수건은 없더라, 이 말이야.
나 술 다 줬는데.
예, 그래, 그래. 요, 청해과일시. 예. 한 달 전에 오픈했는데 내가 술을 마시고 귤을 다섯 박스 사고 다 원래 집에, 집에는 안 가가십니다. 예. 집에 수건도 없더라고.
그래, 술을 내가 이랬다고 그러는데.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수건 없어. 집에 수건 많으니까 일단 뭐 역전시장에 솔직히 사람도 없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한번 찍어봅니다, 그냥. 자, 원래는 중국시장 누 나오는 거. 자, 요래 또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병수도 그냥 아무것도 되지만 그래도 사람도 많습니다. 시장에 사람도 많습니다. 요 시장 아직 시간이 그래가 없네요. 지금 현재 시간은 일곱 시입니다. 일곱 시. 사람이 절대 없습니다. 야, 요 청해 과일 식당 들어가 볼까요? 잘합니다. 뭐 요즘 장사는 그래 어때요?
장사 요새 형편없지.
힘들지? 요 네 분은 안에 계신데. 자, 과일 드실 분들, 예, 울산 분들, 예, 역전시장에, 예, 청해 과일 오시면 됩니다. 예. 이백수 때 내 이름 되면 또 그래도 예를 들어서 과일 한 박스에 뭐, 뭐, 천 원, 이천 원 빼줍니다. 이거 맞지?
맞아요.
네, 빼줍니다. 예. 깔끔합니다. 근데 울산은 너무 코로나 너무 심해가 맞죠?
다른 데가 더 심해.
골치 아프다, 예.
울산에도 한 천오백 명, 오늘은 모르겠습니다. 어제는 천오백, 한 천육백 명 나왔는데, 오늘은 몇 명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저 밑에 내려가면 또 족발집 있는데 또, 하, 안 그래도 저 족발집에도 갔다가, 자, 얼성 저 한 가보가, 예. 인사 한번 가거든요. 자, 동네 나온 김에 인사 한번 가겠습니다. 예, 울산분들, 얼성살 가게. 이모 하신겨? 예, 세, 이모, 세모 마세요. 이모 영상 찍어 찍으려고 그냥. 자, 울산에 오신 분들, 예, 역전시장 오면은 얼성 농수산 도매시장에 살값, 살도 좋습니다. 밥도 해먹고 살도 이만큼 있습니다. 맞죠? 이모요. 좀 영상 좀 찍으려는데 이모 살도 괜찮아, 맞잖아. 안개 한동살도 괜찮은데, 맞죠? 이모 살 얼마씩 하죠?
살요?
예, 이십, 육만 삼 요즘 살값에서 요즘 좀 더 오른다더라.
육만 삼천 원.
보니까네. 이모 새해 복 마시고 이모 예. 예, 예. 자, 일단 예명수도 많이 아는 곳입니다. 그냥. 자, 살사로 울산 분들 예. 역전시장에 얼성 살 잡고 농수산물 예, 더 전화번 나오지. 이거 좀 살 좀 이용하십시오. 예. 유튜브 하는 사람들 예, 울산 분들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시장을 살려야 되는 거 맞죠? 예. 자, 손님 없다. 자, 이병수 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자, 다음에는 좋은 영상 만나겠습니다. 예. 어제는 영상 못 올렸습니다. 예. 자, 다음에 또 좋은 영상 만나겠습니다. 수고하십시오.